안녕하세요. 찾아가는 부동산 재테크 프로그램 집보러왔습니다. 김경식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제가 오늘 도착한 곳은 바로 하루방 반갑수 제주도입니다. 자, 제주도에 제가 왜 왔느냐. 옛말에 이런 말이 있죠. 사람은 서울로 보내고 말은 제주도로 보낸다. 그러나 이제는 달라졌습니다. 사람도 이제 제주도로 다 몰려가고 있습니다. 왜? 부동산 재테크 때문에. 자, 얼마만큼 이게 달라졌는지 또 무엇이 보이는지 한번 직접 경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laughs> 제가 초대받은 곳이 바로 여기입니다. 아, 입구서부터 아주 독특하게 해놨는데 돌담이 아주 인상적이고요. 보니까 이제 포스힐이네요. 아, 포스힐 프레스티지. 자, 한번 들어가 볼까요?
안녕하세요, 김 사장님.
<laughs> 예.
오시느라 고생 많으셨습니다.
아이고, 저 입구서부터 좀 고생 좀 했습니다. 아니, 근데 저기 일단 저기 그 문이 굉장히 독특하네요.
네.
굉장히 두껍네요.
거진 두께가 한 20cm가량 되는 거고요.
아,
이게 가격만 2천만 원이 넘는 호가하는 금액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게 시작이죠?
이제부터 시작이라고 봐야죠. 김 사장님, 저기 들어오셨는데 혹시 뭐 악취라든가 냄새를 느끼셨나요?
네네. 예. 전혀 못 느꼈어요.
저희가 모델하우스 이제 건립한 지가 지금 한 달 정도가 돼가지만 전혀 느끼지 못하시죠?
뭐 방향제가 있습니까? 네네. 뭐 새집 증후군 같은 게 있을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렇죠. 그 왜 이유가 뭐?
그 이유가 뭐가 되십니까?
글쎄, 이게 뭔가 비밀이 좀 있는데 뭐 공기 정화 식물이라든가 뭐 이런 게 있나요?
바닥에 보시는 붉은색의 화산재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네네네. 제주도에 있는.
네, 화산석인데 습도 조절이 가능하고요.
네네. 아, 이 화산석이 악취 제거나 뭐 저기 군요.
네, 냄새 제거, 방진 기능까지 같이 있는 자재 보시면 됩니다. 1층에 들어와서 현관을 가기 전에 반드시 보일 볼 수 있는 그런 중앙공원입니다.
아, 타운하우스에 어떻게 보면은 이 격을 높이는 이 얼굴이라고도 할 수 있어요.
그렇습니다.
그렇죠? 입구에 들어서자마자 이런 데 안정감을 주는 이 차분하면서도 아주 고급스러운 이런 정원.
네, 1층의 주방인데요.
네네.
보시는 것처럼 폭 14.8m, 넓이 4.8m의 웅장한 거실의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길어요. 네. 저도 사실 이 주방에서 있는 시간이 많아서 그런데 제가 김주부거든요.
아, 예.
보면은 눈에 띄는 게 일단 최고급을 썼다고 느껴지는 게 저기 서브제로잖아요.
네, 맞습니다.
이 유럽인들과 이게 북미 쪽에서도 인기가 있고 최고가라고 지금 생각이 되는데 이게 시가로는 거의 얼마 정도 됩니까?
한 2천만 원 상당의 금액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냉장고.
냉장고 하나에.
이게 기본으로 들어가 있는 거군요.
네, 기본 품목으로 다 설치가 될 겁니다.
그리고 또 이 보니까 이게 예사롭지가 않습니다.
네, 이태리산 수입 세라믹 타일인데요. 이것도 원판 그대로 수입해서 그대로 얹혀 놓은 겁니다.
이거 하나 이걸 그대로 이렇게 올려놓은 거군요.
네.
그러니까 또 고가일 수밖에 없고 그 품격이 또 맞아야 되니까요, 그렇죠? 요거는 요즘 많이 나오는 것 같더라고요. 이렇게 누르면은 콘센트가 같이 꽂을 수 있는, 그렇죠?
네.
네. 두 개. 마지막에 한 번 더 누르면 이제 들어가고. 자, 그리고 여기 뒤에도 주방이 있어요.
네, 이쪽은 보조 주방인데 이쪽으로 한번 가보시죠.
맞아요. 고급 주택, 고급 타운하우스의 기본은 이제 보조 주방이죠. 왜냐하면 여기서 이제 국물 끓이는 거, 냄새 나는 거는 이게 보조 주방에서 다 이루어진다고 합니다.
그렇죠. 이런 장석까지도 블럼이라는 오스트리아 제품으로서 최고급 자재를 저희가 적용을 해놨습니다.
계속 입이 떡떡 벌어지네요.
메인 냉장고와 서브제로가 중앙에 있고요.
네네.
주부님들이 쓸 수 있는 편한 빌트인 냉장고로 김치 냉장고와 일반 냉장고가 이렇게 들어가 있도록 했습니다.
또 빌트인으로? 네. 야, 우리 와이프한테 보여주면 안 되겠는데.
네, 이쪽으로 오시죠. 냉장고에 롤스로이스라는 서브제로가 기본 품목으로 설치가 될 예정으로 있습니다.
그렇죠. 그래요.
한번 열어볼까요?
예. 야, 이건 뭐 굳이 설명 안 해도 이거.
다음에 오실 때는 맛있는 음식으로 채워놓도록 하겠습니다.
예. <laughs> 아이, 감사합니다. 이게 누구나 갖고 싶어하는, 네, 로망이죠.
여자들의 로망이죠. 인덕션이 있지만 후황이 없는 상태로, 후황이 없지 않습니까?
그러게 없네요.
자, 보시죠.
네. 아, 보통 이제 위에 달려 있는데,
네, 독일 팔맥사의 렌지후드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보시는 것처럼 밀레 전자레인지가 들어갈 거고요. 그 다음에 밀레 커피 머신 같이 기본 옵션으로 들어갈 겁니다.
기본 옵션으로 다 들어가 있고. 네네.
여기는 기본 냉장고에 추가적인 서브 냉장고 하나가 더 들어갑니다.
또 들어가요. 지금 도함 냉장고가 지금 4대가 들어가는 거예요.
냉장고가 4대가 들어가는 거죠.
야, 이게 다 채워놓는 게 관건이겠다, 이거. 이 손님 오거나 뭐 할 때도 아주 좋으네요. 그리고 이거는 이제 식탁인데 심플하면서도 품격이 좀 있어요. 그리고 이제 뭐니 뭐니 해도 이 조명이 가장 중요한데 이 조명이 눈에 띄는 게 굉장히 이게 아름답습니다.
그렇죠. 2m 펜던.
이 작품 같아요. 여기서 청국장을 끓여 먹을 수 있을까?
네, 이제 2층으로 올라가시게 되면 안방을 보실 수가 있는데요.
드레스룸부터 나오네요.
네, 안방에 딸려있는 이제 드레스룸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진짜 이 로망이다 세상에. <gasps>
우리 주부님들이 제일 탐나는 공간이겠죠?
굉장히 인테리어가 절제되면서도 뭐랄까 이 품격이 느껴져요. 그쵸?
네, 감사합니다.
이런 소재 자체도 야, 아주 좋은데요. 자, 요 이제 드레스룸을 거치고 나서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욕실 부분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어떠세요?
이 육성급 호텔에 온 그런 느낌 있죠. 스위트룸에 온 그런 느낌을 좀 받네요. 지금 딱 그 모양이에요. 그쵸? 야, 이것도 이 자재가 달라 보입니다.
네,
이 컬러 자체도 달라 보이고요.
이것 또한 주방 상판과 마찬가지로 수입 세라믹 타일로 이루어진 자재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이 욕조도 이것도 예사롭지 않습니다.
욕조를 보시게 되면 저희가 이동식 욕조라고 보시면 수 있습니다.
네네. 아, 이거,
필요하실 때 바깥으로 외부로 들고 나가셔서 쓰실 수도 있습니다.
야외에서 목욕을 다른 주민들이
네. 네. 프라이버시 하니까요.
프라이버시 다 지켜주니까 다 돼 있고 너무 좋다. 샤워 부스. 야.
저희가 본공사 시 때는 지금은 현재 홍보관으로서 투명유리를 했는데요.
네네네.
본공사 시 때는 저희가 목문으로 설치할 예정으로 있습니다.
네. 이 문 있어야 돼요. 네.
부부끼리도 프라이버시는 지켜야겠죠.
그럼요.
여기는 우리 주부들이 아름다워지는 화장대입니다.
네네. 화장대. 이 거울도 그냥 거울이 아니라 이제 마치 그 작품처럼 액자를 갖다가 해서 이렇게 딱 비치를 하니까 아주 좋으네요.
네, 그렇습니다.
자, 요렇게 가서 이렇게 돌아오면은 이제 침실이 되겠군요.
이제 침실이 나오게 됩니다.
이쪽 쪽은 이제 창문이 되겠죠.
네, 이쪽은 발코니 부분이 되겠죠.
발코니 부분이 되겠고, 2층에서 바라보면 이제 아까 이제 산방산이 보이고,
산방산이 보이는 view가 보일 수 있습니다.
좋네요.
또 천정을 한번 보시겠습니까? 하늘에 별이 떨어가는 모습을 볼 수 있겠죠?
그러게요.
북두칠성 한번 찾아보시겠습니까?
아, 이게 별 모양이 있는 거예요, 진짜?
찾으시면 나올 겁니다.
아, 그래요?
<laughs>
<laughs> 네. 아, 아늑한 분위기. 일단 뭐 첫 번째가 럭셔리하고 소수의 선택받은 사람들만이 누릴 수 있다. 뭐 이런 생각이 많이 드네요.
자, 이 거실을 딱 들어오면서 느껴지는 게 그냥 벽이 아니라 하나의 작품처럼 느껴지는 것 같아요, 이게. 그러니까 이게 이음새 부분이 이게 원래 대리석은 이제 이렇게 갖다 붙이는 거잖아요, 이렇게.
네, 그렇죠.
근데 하나로 이 일괄적으로 이게 지금 몇 미터인 거예요, 이게 지금?
네, 대리석 보시면 2900, 2m 90cm짜리, 네, 하나의 원판이 그대로 붙어졌다고 보시면 됩니다.
네네. 오, 2m 90. 하나로 그냥 원판을 갖다 이게 하나 벽면을 그렇게 다 만든 거네요.
네.
그 작품이라고 해도 손색이 없네요. 이 문양 자체도 묘하게 연결이 돼 있는 이 작품 같은 느낌이 들어요.
네, 작품으로 연결을 저희가 해놓은 상태라고 보십니다.
바닥도 이렇게 내려오면서도 바닥도 역시 같은 원판이에요. 그렇죠? 사이즈가 굉장히 크네요. 진짜 그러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나와 있네요. 그죠?
저희 품격에 맞게 창호 또한 최고급으로 저희가 설치를 해드릴 예정입니다.
두꺼워요.
건축가들의 꿈이라고 그러죠.
네.
이건창호, 최고급 이건창호가 들어갈 예정입니다.
이건창호.
두께를 한번 보실까요?
네네.
무려 43mm입니다.
43mm. 세상에 40.
3중 로이 유리 글라스.
이거는
총알도 뚫을 수 없답니다.
아, 그래요?
네.
그리고 입지도 여기가 또 최고라고 들었습니다. 아, 5분 거리죠?
그렇죠. 현장에서 제주 영어교육도시까지 5분 거리에 위치해 있고요.
네네. 게다가 또 이 셔틀 또 서비스까지 또 되니까 안전하게 또 차질 없이 또 등하교를 갖다가 책임을 또 지는군요. 이 타운하우스 자체에서.
네, 맞습니다. 향후에 저희가 벤츠 스프린터를 입주민들한테 기증을 해서 그것으로 스쿨버스를 운영할 예정으로 있습니다.
스쿨버스 서비스를 하는데 이 차량 자체도 벤츠 스프린트, 그 차량, 정용진 부회장이 타고 다닌다는, 네네, 그 차량을 등하교 때 이거 대접 제대로 진짜 느끼겠는데요.
네, 맞습니다.
제가 얘기 듣기로는 한 자녀도 힘든데 그 세 자녀를 다 보내셨어요.
네네.
네, 지금 세 자녀를 지금 영어 국제학교 다 보내신 거죠?
네. 네네. 큰 애랑 작은 애, 그러니까 큰 딸하고 큰 아들은 NLCS 다니고 있고 지금 막내가 SJA 다니고 있고요.
그 유학을 가는 선택을 많이 하잖아요.
네네.
그 유학 가는 비용과 그리고 이 교육도시에 국제학교 보내는 비용을 대비했을 때 훨씬 더 어떤가요?
네네. 네네. 아, 되게 학비로 보면 되게 많이 든다라고는 하지만 사실은 외국에서는 학비만 비교했을 때는 그렇죠. 근데 이제 외국에 나갔을 때 애들 생활비 왔다 갔다 그 교통비 거기 이제 네, 그거를 생각을 하면 아마 배로 들지 않을까요?
생활비, 예, 체재비, 뭐,
그리고 네네.
아, 유학 가는 게 훨씬 더 많이 든다. 네네.
그리고 가장 좋은 점은 유학은 사실 엄마가 네, 금방 사실 여기 50분 거리잖아요.
곁에 있을 수가 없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애가 무슨 일이 있을 때 애 혼자 사실은 시니어들은 뭔 일이 있으면 혼자 비행기를 타고 갈 수도 있는 거리에서 그만한 경쟁력을 갖고 있다는 거죠. 굳이 외국을 안 가더라도.
중간에 저기 들어가는 원하는 또 저기 또 학부모도 있을 것 같아요. 뭐냐면은 지금 우리 애들이 지금 한 4, 5학년인데 지금 여기도 적응할 수 있을까라는 궁금증.
아, 적응 다 해요.
아, 그래요?
그거는 걱정 안 해도 되는데 사실은 걱정해야 될 게 TO가 없다는 거죠.
자, 아, 여기군요.
자, 다 왔습니다.
아, 공기는 뭐 기본이네요. 아주 좋습니다.
이곳이 저희 포스힐 프레스티지 사업 현장입니다.
예. 아, 여기입니까?
네.
아, 쭉, 요 현장이군요. 저기 주변을 보면은, 그쵸?
네.
네.
혹시 사장님 제주도 자주 오셨을 텐데 제주도에 산과 오름이 몇 개 있는지 혹시 아십니까?
네네. 네네. 산과 오름 들어봤는데, 한 몇 개 되겠죠? 얼마나 됩니까?
제주도에는 산이 총 7개가 있고요.
7개 산이 있고,
그 다음에 368개 오름이 있습니다.
368개 오름.
그 중에서 우리 현장에서 4개의 산이 보인다는 겁니다.
네. 아, 거실에서 딱 살펴보면은 이제 4개의 산이 펼쳐진다.
네. 그래서 보이시는 것처럼 산방산을 중심으로 좌측에 고근산, 우측에 단산, 그 다음에 정면에 보이시는 송악산이 보입니다.
아, 산방산. 고근산. 아, 오. 아, 그리고 여기 보니까 제주도라는 게 느낌이 탁 오는 아주 예쁜 이 돌담이 보여요. 요거는 그러면 그대로 그냥 유지하는 겁니까?
네, 저희도 저희 현장에서 똑같이 이런 돌담이 다 건축이 될 거고요.
그래요? 네네네, 요거. 네네. 예, 예.
이게 실제로 저희 이 제주도에서는 돌담을 아무나 쌓는 것이 아니라 돌담을 전문 축조할 수 있는 기능인이 3명이 있습니다.
네. 예. 아, 그래요?
네. 문화재 기능인이라 해가지고 그 중에 한 분이 저희 단지를 직접 축조를 하실 계획으로 있습니다.
아, 특별한 분들을 위한 거니까 역시 특별한 분을 또 모셨네요.
그렇죠.
포스힐 이 프레스티지 이 세대 간의 이제 경계가 이제 돌담이 있단 말이에요.
예,
그 돌담을 이제 직접 맡으셨다고 얘기 들었는데 이 또 보통 돌담하고도 다르다고 얘기 들었습니다.
예. 제주도 돌담이 우리 한국식 돌담이 이제 아주 편안함을 강조하는데 그 편안함에 제주 현무암을 이렇게 보시면은 다른 나라의 돌 배치하고 틀려가지고 이렇게 편안하게 배치가 됩니다.
네. 그렇죠.
이게 뭐 사선으로 들어간다든가 이렇게 하면 안 되고 편안하게 들어가는데 여기서 이제 따와 가지고 우리 문화재 기법으로 돌담을 쌓는데도 그 제일 편안함을 제일 강조할 겁니다.
가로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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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주의 이 성이죠.
예, 예.
이걸 또,
대정에 있는 대정 진성이라고 합니다. 예.
근데 이게 거의 허물어져서 거의 형체가 거의 없을 정도인데 이걸 다 복원을 하셨다고요?
예, 예. 다 무너진 상태에서 기초돌만 남아있는 상태에서 돌을 순서적으로 이렇게 올리다 보니까 이렇게 아름답게 이제 복원이 된 거죠.
네. 그 선생님이 다 이게 복원을 하신 거나 다름없네요, 그러니까.
예. 예, 예.
아, 기간도 꽤 걸렸었을 거예요.
음, 많이 걸렸죠. 예, 예.
아.
제가 개인적으로 모 기업의 회장님 댁에서 이제 일을 하면서 그 회장님께서 직접 성분 분석을 하고 이 돌담에 대해 제주도 현무암에 대해서 분석을 했는데 이 돌담이 이 현무암이 구워진 돌이잖아요, 그죠?
그렇죠. 화산에서 나와서. 네.
불먹은 돌이라고 하죠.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이 원적외선이 기타 육지부의 돌들보다는 원적외선이 좀 많이 나온다.
아. 이야.
예.
이 미적인 아름다움을 추구함과 동시에 이 또 기능적인 건강까지 또 이게 원적외선이 마을에 이 타운에서 늘 흐르고 있는 거네요.
예, 예. 그럼요. 예, 예.
알겠습니다. 살고 싶네요. <laughs>
예. 제가 여기 이제 단지 설계 의뢰를 받고 좀 주요하게 생각한 점이 한 두 가지 정도가 있는데요.
네.
주택단지의 단점이 뭐냐면 땅의 모양이나 또는 뭐 남향, 뭐 향에 대한 그런 것들을 고려하지 않고 한두 가지 타입으로 획일적으로 이렇게 단지가 구성이 돼요.
네. 네.
근데 그게 우리 주거 생활에 미치는 영향이 크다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여기는 땅의 모양이나 또는 향이나 17세대 그 단지 내에서 위치하는 주택의 위치에 따라서 그 상황에 맞게 6가지 타입으로 만들었습니다. 주택단지의 그 다음 큰 문제는 그 집이 너무 개방되어 있어서 프라이버시가 없거나 아니면 집이 너무 이렇게 가로막아서 프라이버시 때문에 삭막한 마을이 되기가 쉽거든요.
그렇죠.
예, 단지 내부에서부터 실내 공간까지 단계적으로 퍼블릭한 공간에서부터 semi private, private 이렇게 실내 공간으로 이어지게, 그래서 개방적이면서도 단지 전체가 각각의 프라이빗한 공간이 유지될 수 있도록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그 공간이 이제 중정하고 필로티 공간이 있는데요. 자연과 어떻게 하면 더 교감을 잘 할 수 있고 주변의 이웃들과 잘 지낼 수 있는 그런 단지를 만드는 것이 훨씬 더 품격 있는 단지라고 생각을 합니다. 집을 거닐면서 느낄 수 있는 즐거움이 훨씬 많이 있습니다.
빨리 완공이 돼서 직접 돌아보고 싶은 마음이 절로 생기는데요. 네.
네, 저도 보여드리고 싶습니다.
우리 대표님 모시고 그런 전반적인 이런 또 짓게 된 이유와 또 그리고 또 이런 철학에 대해서 조금 더 여쭤보려고 합니다.
저희 같은 경우는 단지 내 커뮤니티를 처음에 공급해서 입주하는 시기가 아니라 지속 가능한 커뮤니티가 유지가 될 수 있게끔 그런 공간들을 상가 부분에 저희가 좀 준비를 했고요. 실제로 저희들이 분양을 하는 과정에서 지금 계약자 분들을 대상으로 해서 그러한 문화센터 성격의 커뮤니티 센터를 실제로 저희가 좀 운영을 먼저 좀 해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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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음,
이러한 것들은 실제 커뮤니티가 형성되고 내 이웃들이 진짜 친한 이웃 그리고 함께 할 수 있는 그런 이웃들이 형성되는 시간들이 실제 쉽지가 않잖아요.
네, 네.
빠른 시간이 아니기 때문에 입주하기 전부터 저희가 준비한 프로그램과 함께 차분하게 또 함께 할 수 있는 친구를 만든다, 뭐 또 동반자를 만든다는 생각으로 뭐 그런 문화센터를 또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네, 맞습니다. 아, 음, 네, 네. 아, 어, 어,
고객님들이 아실 만한 또 좋아하실 만한 작가분들이나 또 갤러리와 함께 해서 또 문화복합 공간도 지금 현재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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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혹시 저희 쪽 그 공사 진행을 어느 회사에서 하시는지 들으셨나요?
그, 네.
궁금하지 않으세요? 네네.
포스트 휴먼인가요? 네네.
아마도 제가 알기로는 영어교육도시 내에 타운하우스를 브랜드 회사에서 공급한 것은 처음으로 알고 있습니다.
네네. 네. 처음인가요? 아,
대단지로 대형 평형대로 브랜드 회사가 공급되는 현장은 아마 저희가 처음이자 마지막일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음, 음, 음,
이번 기회에 놓치지 마시고 한번 좀 둘러보시는 게 어떨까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음, 음, 음. 선택받은 분들이 부럽네요.
네, 최선을 다하겠습니다.